유엔 영어놀이, 홀리패밀리 트레일, 에뉴패스, 스루 이집트스, 홀리스트사이트스, 홀리패밀리 트레일, 이집트의 신성한 장소들을 어, 따라 따르 따르는 통과하는 새로운 길, 새로운 어, 동선. Recently, Egypt's Ministry of Tourism and a n t i q u i t y has launched the Holy Family Trail, stringing together some 25 stops along the celebrated route of Jesus, Mary, and Joseph. 최근에 이집트의 어, 관광 그리고 고대 유물 유물의 부처. 관광청은 어, 시작하였다. 홀리 패밀리 트레일을, 근데 그 홀리 패밀리 트레일은 디저스 어, 예수와 마리아 그리고 조셉의 축복받은 경로를 따라 따라 있는 어, 25군데의 그 정류소 방문지들을. 어, 함께 있는 묶는 오늘의 포인트는 스트 r i n g together. 2 5 스탑스 약2 5군데의그 정류지들 방문지들을 스트 r i n g t o g 함께 어 있는 연결하는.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면 될것 같습니다. UN 영어 놀이 끝.